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3월의 첫 번째 일요일인 오늘 울산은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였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7도였고 낮 최고 기온은 13.8도까지 올랐습니다. 밤부터 내일 새벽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월요일인 내일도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아침 최저 8도, 낮 최고 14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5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진장 디플렉스가 10년이 넘도록 미분양에 시달리고 있다는 실태 보도해드렸는데요. 전문 상가로 육성하지도 못했고 상인들 간의 형평성 문제까지 불거지면서 울산도시공사의 책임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남미경 기자입니다.
2008년부터 울산도시공사가 공구 전문 상가로 분양을 시작한 진장 디플렉스. 점포 곳곳에 매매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전체 점포의 3분의 1가량이 여전히 미분양으로 남아있고 분양된 점포도 상당수가 비어있거나 일반 사무실로 쓰이고 있습니다.
막상 사러 왔다가 못 사니까 다른 쪽으로 가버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다시 두 번 다시 찾지를 않으시는 거죠. 사실은 그런 입점된 분들조차도 장사가 안 돼서 다른 쪽으로 다 가버리니.
영업을 포기하는 상인들이 늘면서 이처럼 가게는 수년째 비어 있습니다. 사정이 이렇자 도시공사는 2013년부터 점포를 무상으로 임대하거나 중도금을 미리 내면 할인해주는 등의 혜택을 주며 분양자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러자 기존 입점 상인들은 형평성에 문제가 있고 전문 상가로 육성하지 못한 책임을 들어 도시공사에게 손해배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도 권고를 했죠. 잘못됐다고, 허위 과대 광고라고. 법적인 제기했는 사람들에 한해서만 도시공사에서 돈을 주고 법적인 제기를 하지 않은 저희들한테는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도시공사는 분양률을 높이기 위한 어쩔 수 없는 방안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감정평가를 했을 때 한 20% 정도 그 분양가가 내려가는 일이 생겼습니다. 원하는 만큼의 활성화되지 못한 점에 대해서 반성을 하고.
현재로선 상가 활성화를 위한 방안으로 백약이 무효인 실정. 앞을 내다보지 못한 관계기관의 부실한 정책이 불황에 시름하는 중소상인들을 두 번 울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남미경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한유총, 즉 한국사립유치원연합회가 내일 전국적으로 개학 연기를 예고함에 따라 긴급 돌봄 시스템을 가동한다고 밝혔습니다. 시교육청은 아직 울산에서는 개학 연기 유치원이 한 곳도 발생하지 않았지만 만일의 경우에 대비해 지역별로 거점 공립유치원 19곳을 지정해 아동들을 돌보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최근 10년 동안 울산에서 산불 210건이 발생해 413헥타르가 소실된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서울 여의도 면적의 1.4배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산불이 가장 잦았던 해는 지난 2009년으로 58건이 발생했으며 산불 피해가 가장 큰 해는 지난 2013년으로 울주군 언양읍과 상북면에서 대형 산불이 나면서 319.89헥타르가 소실됐습니다. 원인별로 보면 입산자 실화가 101건으로 가장 많았고 소각행위 48건, 불장난 10건 등이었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15분쯤 남구 무거동의 한 상가 건물 2층 식당에서 불이 나 내부 집기 등을 태워 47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5분 만에 꺼졌습니다. 불이 날 당시 식당 영업시간 전이어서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소방당국과 경찰은 식당에 있던 영업용 냉장고 부근에서 처음 불길이 치솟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 현장 잔해물을 수거해 국과수의 정밀 감식을 의뢰했습니다. 울산 지역 지자체가 옛 성곽을 AR, 즉 증강현실로 재현해 보여주는 관광사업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울산 중구는 정유재란 당시 왜장, 가토 기요마사 등이 축조했지만 지금은 성곽 흔적만 남아있는 울산 외성을 AR로 복원한 모습을 보여주는 앱을 오는 6월까지 울산대학교와 공동으로 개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울주군도 지난해 언양읍성과 서생포 외성을 알리고자 증강현실과 가상현실로 체험할 수 있는 앱을 만들어 배포했습니다. 울산 강북교육지원청은 이달부터 일선학교 행정 업무의 현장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 학교 회계지원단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학교 회계지원단은 올해 상반기 동안 울산 중구, 동구, 북구 지역 초중학교 회계 담당자 159명을 대상으로 컨설팅을 실시하고 업무 애로사항과 감사 지적 사례 등에 대한 개선 방안도 함께 마련할 계획입니다. 동구가 초중고등학교 친환경 무상급식 지원 금액을 1억 7천여만 원 늘리기로 결정했습니다. 동구는 이에 따라 친환경 급식에 8억 9천여만 원, 무상급식에 9억 8,800여만 원 등 모두 17억 3천여만 원을 지원합니다. 동구는 올해 처음으로 초중고 전체가 친환경 무상급식을 시행합니다. 동구가 이번 달부터 민원 서류 발급에 신용카드 결제 서비스를 확대합니다. 동구는 지금까지 구청에서만 가능하던 신용카드 결제 서비스를 9개 동 행정복지센터로 확대하고 주민등록 등초본 발급 등 28가지 민원 사무에 적용할 방침입니다. 울산시는 행락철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오는 19일까지 전세버스 차량 관리 실태 전반에 대한 지도 점검을 실시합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 전세버스 운송사업조합과 합동으로 실시하는 이번 점검은 울산 지역 29개 전세버스 등록업체 소속 918대가 대상입니다. 울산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